음, 팔십칠 년생이니까 북동쪽으로 머리를 두고 자면 안 돼요. 북동쪽으로 머리를 두고 자면 안 되고 남서쪽으로, 남쪽이나 서쪽으로 머리를 두고 자면 되긴 하고, 음, 토끼띠니까 남동쪽이 대기를 하죠. 반안살 방향이고 하니까 머리를 두고 잘 때 남서쪽으로 머리를 두고 자면은 모든 것이 다 해결됩니다. 그리고 이제 뭐 이 아들 사주예요. 아들 사주는 아들 사주는 지금 육 세입니다. 아들 사주는 감정해 드리겠습니다. 아들은 이천십육 년 십일월 구일 원숭이 띠입니다. 육 세 남자. 병신년 기해월 을미일 임오시에요. 어, 대운수는 어, 구입니다. 경자, 신축, 임인, 계묘, 갑진, 을사, 병오, 정미, 무신, 어, 기유대운입니다. 어, 을미일주가 어, 원숭이띠 돼지달, 양날, 말시에 태어났어요. 을목은 작은 나무입니다. 작은 꽃. 그래서 마음이 착하고 어지래요. 굉장히 착한 이 마음이에요. 그래서 을목이 사주 해월에 태어나서 뭐 수가 강한 달에 태어났기 때문에 수생목에 월지를 등령이 신강한 사주예요. 사주가 목이 하나지만은 어, 화가 또 두 개고 또 재물이 두 개요. 그리고 금이 하나, 수가 두 개요. 그리고 이 사주는 해몸이 반합이 되어 있고 이래서 뭐 금도 뭐 강하지 않아요. 나르고. 그리고 이 사주는 월지를 등에 신강한 사주예요. 겨울에 뭐 낮에 태어났지만은 오미 어, 오미 뭐 육합이 있고 뭐 화도 좀 강하지만은 그래도 겨울이다. 이래서 신강한 사주니까 뭐 재간 토나 어, 금을 쓸 수가 있습니다. 재간을. 그래서 이제 토는 재성과 간성을 쓸 수가 있어요. 이 사주는 신약한 사주가 아니에요. 신강한, 신강한 사주입니다. 그래서 어, 토는 숫자는 어, 영오 노란색 어, 여름에 대기를 하고 중앙 어, 이응 히읗이 대기를 합니다. 아, 금은 또 간성이죠. 금. 어, 금은 어, 숫자는 사구, 흰색, 가을, 어, 서쪽, 어, 시옷, 지읒, 치읒, 쌍지읒이 대기를 합니다. 그래서 휴대폰 번호에 영, 오, 어, 사구가 대기를 하죠. 격국은 어, 해월에 태어났는데 정기 임수가 뭐 시간에 투간되어 있죠. 그래서 어, 정인격입니다. 정인은 지식을 이용하는 직업, 생산직에 대기를 하고, 하여튼 뭐 이런 모든 그 지식을 이용한 직업인데, 이 정인은 그 문장으로 이름을 좀 떨칠 수가 있어요. 월지에 정인이 있으니까. 그리고 용모와 인격이 고상하고 말이 적습니다. 이 사주가 말이 적고 용모와 인격이 고상한 사주예요. 근데 부모 덕은 많지가 않은 사주입니다. 이 사주. 해몸이 삼합이 이래 되어 있고 해가지고 목이 좀 강한 사주예요. 또 어, 시지에 큰 바다가 나를 생해주니까 신강한 사주고, 이 그 월지가 또 편재예요. 그래서 아버지가 큰 부자고 이래서 뭐 세상 사람을 존경을 받고 사주가 부모 자리가 괜찮아요. 어, 아버지가 큰 부자고 어머니는 또 어진 어머니고 이런데 부모 덕은 많지는 않지만은 이 사주 자체는 굉장히 괜찮은 사주입니다. 신강하고. 그래서 뭐 사주에는 뭐 해몸이 삼합, 뭐 그게 오미육화, 어, 공망사로 넣었습니다. 공망을 넣고 이런 사주고, 이제 시지 어, 이 오, 오가 홍염입니다. 홍염. 그래서 약간은 인기가 있는 사주예요. 음, 그 연주에 이제 그 뭐 상관 정관이죠. 그래서 조금 초년 운세는 좀 호색담 할 수 있고, 약간은 명예와 권위가 약간은 이제 손상될 수 있는데, 뭐 어쨌든 간에 뭐 부모 덕은 많지가 않은 사주 같습니다. 부모 덕은 많지 않다. 약간 문제가 있다. 그래서 이 사주는 연주에 이제 상관에서 부모 덕이 많지 아니하고 생가에 오래 머물지 아니한다. 부모 덕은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약간 질환이 있다. 신의 해가 있으니까 질환이 있는 사주입니다. 음, 도화는 자도하고 어, 유도하예요. 그래서 뭐 일지 그 임자 어, 대운인데 일지 육 세죠. 그래서 뭐 어, 구 세부터 뭐 이렇게 십팔 세까지 경자대운에 지금은 부모 편재 이런 기해 대운입니다. 복무자리가. 그래서 뭐 이 대운에는 크게 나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이 대운에. 그래서 뭐 재물이 많이 오는 그런 대운이고, 어, 보통이고 운세는 나쁘지는 않아요. 그래서 뭐 약간은 뭐 천을귀인이 있는 사주입니다. 어, 진화 원숭이가 천을귀인인데 초년부터 이제 정관 천을귀인인데 상관이 정관을 치고 있어요. 그래서 약간은 명예와 권위가 손상되어 있다. 약간 호생담 할 수 있는 그런 대운이고, 음, 일단 팔 세까지는 기회 대운이에요. 운세는 뭐 큰 재물이 들어오는, 어, 운세는 그런 괜찮은, 어, 운세다. 그 이제 사주적으로는 이제 생각이 오래 머무지 못한다. 부모 덕이 많지 않은 사주예요. 그래서 뭐 일찍 그래도 뭐 신이 약간 도와줍니다. 어, 뭐 신이 도와주니까 천을귀인이 있죠. 지혜 있고 총명하고, 어, 훈성을 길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약간은 신이 도와주고 뭐 잘 지낼 수 있고, 어, 팔 세까지죠. 그래서 원래 신축년은 지금 육 세인데 신축년은 편관 편재예요. 그래서 뭐 신강한 사주 원래는 큰 재물이 들어오고 어, 관록도 대기를 하고 이런 좀 약간 지체됨이 있지만, 그리고 원래 운세는 길하다. 그리고 십이월 달 어, 경자월은 어, 정관 편인이죠. 약간 인기가 있어요. 도화달이니까. 그래서 뭐 이 사주는 겨울에 태어날 때 겨울에는 약간 안 좋아요. 그렇지만 운세는 괜찮다. 가을, 어, 여름 가을에 대기라고 내, 내년 임인년은 어, 임인년 칠 세 때는 이제 어, 급제, 어, 급제 정인이죠. 어, 급제 정이니까 내년 운세는 어, 보통이에요. 보통. 그리고 여름에, 여름에 대기를 하다. 일월 달은 길이에요. 일월 달. 그래서 여름에, 봄에는 운세는 보통이고, 여름에 대기를 하고, 가을에 대기를 하고, 어, 뭐 칠 세, 팔 세, 팔 세 때도 그렇고, 구 세. 이 사주는 뭐 십 세, 어, 구 세, 십 세, 이렇게 되면은 대기를 해줍니다. 십 세, 십일 세, 십이 세, 십삼, 십사. 그런, 그 뭐, 운세는, 어, 구 세부터 굉장히 좋아. 정관, 어, 편이니까 운세가 길하고, 어, 십구 세 되면 또, 어, 굉장히 좋습니다. 편재, 어, 편관 편재니까 운세이라고. 이십구 세는 보통, 뭐, 사주는 뭐, 신강한데, 어, 수목운이 계속 도와요. 그래서 많은 재물을 감당, 뭐, 크게 형제 동료, 부모, 형제 동료운이 또 이십구 세부터 도우니까 약간 보통이다. 삼십구 세 되면 사십구 세 되면부터 좀 좋아지겠습니다. 그리고 오십구 세 을사대운이 대기라고 재물이 많이 되고, 육십구 세도 병오, 칠십구 세 정미대운도 대기라고, 하여튼 이 사주는 뭐 전체적으로 말년 운세가 굉장히 어, 좋은 걸로 나옵니다. 초년보다 초년보다 약간은 어, 신약한 사주는 아니에요. 예. 해몸이 삼합이 되어 있고, 어, 뭐 청년에는 뭐 상관 정관이니까 약간 설기되는데 신약하지만은 어, 중년에 가면서는 신약한 사주는 아니에요. 예. 을목이 겨울에 태어났기 때문에 어, 토와 어, 토금을 쓰는 사주예요. 그래서 어, 수목은 조금 안 좋습니다. 그래 이십구 세, 이십팔 세까지는 운세는 좋아도 이십구 세 운세는 약간 보통이다. 그리고 연운은 그 연운이 어, 토나 금이 들어오면 대기라고 사주는 어, 괜찮은 사주입니다. 뭐 사주는 어, 좋은 사주예요. 어, 아버지가 큰 재물을 가지고 있고 뭐 어진 아버지고 어머니도 어진 어머니고 편재정이고 뭐 식용이 있고 어, 뭐 이익이 많은 그런 어, 사주 팔자입니다. 사주는 어, 굉장히 좋은 사주요. 가정이 원만하고 사업상 이익이 많은 사주요. 이 사주는 어, 좋은 사주입니다. 가정도 원만하고 사업상 이익이 많다. 어, 정인격이니까 뭐 지식을 이용한 이런 직업, 선상지. 그래서 뭐 이 사주는 어머니를 나타내요. 격국이 정인격인데 어머니 사촌 형제를 의미하는데 뭐 지혜 학문 총명하고 어, 종교를 갱신하고 어, 자리 온유당정 자산풍부 복수상정 무병식재하고 굉장히 좋은 사주예요. 사주가. 그래서 이게 이제 뭐 부모 자리가 어, 기해월인데 편재 정인이니까 어, 이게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가정이 원만하고 사업상 이익이, 이익이 많습니다. 아버지가 큰 재물을 만지는 아버지니까. 대문도 뭐 약간 중화가 된 사주니까 나쁘지는 않은 사주예요. 말년에 이제 재물이 뭐 사십구 세부터 재물이 많이 들어오는 사주니까. 그래서 뭐 구십 세까지 계속 재물운이에요. 이 사주는. 말년에 굉장히 재물이 많이 들어오고 장수할 수 있는 사주입니다. 신강 사주고 뭐 초년에 지하고 원숭이가 천을귀인인데 천을귀인이 도고 또 구 세부터 경자월 십팔 세까지 천을귀인이 도왔기 때문에 공부도 잘하고 인기도 있고 이런 사주예요. 정관 편인이니까 도와 십팔 세까지 인기가 대단하고 십구 세 신축 대운은 또 편재 큰 재물도 오고 정재 이런 재물이 도우니까 그래서 이십팔 세까지 굉장히 운세가 대길하다. 대길한 사주입니다.
그리고 고신살이 있네요, 이 사주가. 아, 고신하고 뭐 가숙이 있어요. 그래서 이 사주가 칠하는 좀 고독하겠는데 결혼을 할 수는 있겠는데 호래비살이 있어요. 그래서 약간은 결혼을 해도 주말 부부나 갑방을 쓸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찍 여자가 나타나면은 결혼을 일찍 시키는 것이 나아요. 여자는 뭐 두 명 있고 지장간 안에 또 여자 세 명, 뭐 다 합해서 여자가 다섯 명 있네요. 여자가 많은 사주예요, 지장간 안에. 그래서 뭐 신랑하고 제왕에서 부자 사주예요, 이 사주는. 보니까 부자 사주입니다. 그래서 뭐 수목도 대기를 하고 또 재물 오면은 재물도 대기를 한 사주입니다. 그래서 음, 뭐 고신살이 있으니까 일찍 어, 결혼을 시켜야 됩니다. 시기 놓치면은 여자가 많이 어, 관계가 결혼 관계가 애로사 많으니까 어, 여자가 생기는 대로 어, 결혼을 시키면은 어, 대기를 하겠습니다. 어, 뭐 해몸이 삼합돼 가지고 길하고 해월이고 어, 천덕기인이 있고 어, 천덕기인이죠. 하늘이 좀 도와주고 이러니까. 어, 천을귀인이 있죠. 이 사주에는 원숭이 초년에 천을귀인 대운이 도와주고 부모 덕은 좀 많지는 않지만은 어, 신이 좀 도와줍니다. 어릴 때. 어, 하여튼 여러 가지 일들이 어릴 때 가, 뭐, 뭐 이 사주는 어, 사, 가정적으로 원만하고 사업상 이익이 많은 사주니까 본인 그 사주는. 그런데 약간은 부모 집에서 일찍 나오는 사주예요. 그래서 그렇지만 신이 좀 도와주니까 잘 뭐 무사히 잘 지낼 수 있는 사주입니다. 근데 고신살이 있으니까 결혼을 빨리 어, 시켜야 됩니다. 안 그러면 시기를 놓치면은 문제가 생길 수 있다. 그, 그 개운법에는 뭐 남쪽이 어, 좀 좋은데 사주는 뭐 목생화, 화생토, 토생금, 금생수, 수생목 사주는 좋아요. 오행산성돼 있고 어, 뭐 편재 정인이가 굉장히 좋은 사주인데 어, 일단 겨울에 낮에 태어났으니까 중화된 사주다. 목이 좀 약한 면도 있어요. 나무가. 어, 목이 하나고 토가 어, 화가 세 두 개. 어, 금이 좀 약하죠. 그래서 약간 신강한 느낌도 듭니다. 이 사주. 어, 그래서 금, 음, 금이 길하다. 수는 또 강하죠. 월주에 있으니까. 어, 목, 목은 약한데 해몸이 삼합되어 있다.
그래서 뭐 신강한 사주예요. 그래서 토나 금을 금을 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경운법에는 약간은 뭐 겨울에 태어났기 때문에 뭐, 뭐 햇볕이 많이 오는 목화를 쓰면 좋을 것 같아요. 시력이 나쁘면 뭐 햇볕이 많이 오는 그런 궁합이 좋고, 햇볕이 많이 쓰는 그 풍수가 좋고, 어, 잠자리 방향입니다. 그래서 북쪽으로 머리를 두고 자면 안 좋아요. 북쪽. 어, 북쪽을 피하고 남쪽이나 동쪽, 서쪽으로, 남쪽으로 머리를 두고 자면은 어, 대길 어, 합니다. 북쪽 방향을 피한다. 그렇게 주무시면 대길합니다.